근데 미분을 왜 하는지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냥 미분을 왜 해? 라고 물어보면 글씨 왜 이래? 미분을 왜 해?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냥 접선에 뭘 구한다?
방정식?
아니, 기울기. <laughs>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한다. 야. 도함수가 도함수가 f 어떤 에프엑스가 있으면 이걸 미분한 걸 우리는 f prime x라고 하잖아.
네.
근데 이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식인 건 알아?
어, 어, 네.
어, 예를 들어서 해볼게. X의 제곱을 미분하면 이엑스잖아.
네.
응? 그럼 이 그래프를 그려주면 에프엑스가 x의 제곱은 이거잖아. 그지?
네.
지금 여기다가 하면은 글씨를 잘 못 써. 쭉쭉 미끄러져서. 그럼 여기다가 얘가 일일 땐 당연히 일이지. 일, 일이지. 요점이지. 그치?
네.
근데 여기다 일을 내면은 뭐가 나와?
어, 이요.
이가 나오지. 요 이가 뭘 의미하냐고.
기울기.
뭐의 기울기? x좌표가 일일 때 이 접선의 뭐야? 접선의 기울기지.
네.
그러니까 얘를 뭐 하려고 하는 거야? 기울기를 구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미분은 요렇게 도함수를 구하는 거잖아.
네.
도함수를 구하는 것을 <clears throat> 간단히 미분한다고 하잖아. 근데 얘는 뭘 구하는 식이야?
기울기.
접선의 기, 그냥 기울기가 아니고 접선의 기울기야.
네.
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하는 식인 거지. 그러니까 미분 왜 하니 이렇게 물어보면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라고 해도 거의 틀리지 않아. 사실 그게 정확한 얘기는 아니지만 우리가 고등수학에서는 수투에서는 다항함수 미분법밖에 안 나오니까 그냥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해요 라고 해도 절대 틀리지 않아.
네.
근데 접선의 기울기 왜 구하는 건데? 접선의 방정식 구하려고? 그때도 필요하지만 결국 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접선의 기울기를 알면은 그래프의 개략적인 형태를 알 수가 있어. 잠시만. 접선이 직선이니까 직선의 기울기에 관해서는 좀 알고 있어야 되거든.
네.
기울기가 양이면 직선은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 알아?
어, 네.
아, 기울기가 음이면 내려가는 걸 알아?
네.
아, 그렇구나. 그럼 이거 알면 됐지 뭐. 그럼 생각을 해봐. 얘를 몰라. 기울기만 알아. 접선의 기울기만. 응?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식이 이엑스고 그 그래프가 이거야.
네.
응? 그럼 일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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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일, 아, 아니, 이요. 네.
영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야.
영.
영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아니야. 기울기가 영인 직선은 이렇게 x축 평행하는 직선인 거 알아?
응? 그럼 여기 접하려면 그래프가 이런 식이 되든 아니면 이런 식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네.
이해가 가니?
네.
응? 그러니까 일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이고 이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사고 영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고 마이너스 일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란 말이야. 그럼 생각을 해봐. 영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니까 영에서 접해야 되고 일일 때의 기울기는 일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니까 이런 거에 접하는 거니까 이렇게 접하면서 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면은 결국 뭘 아냐면은 접선의 기울기를 알면은 그래프의 개략적인 형태를 알아. 응?
네.
접선이 영이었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었다가 기울기가 이분의 일일 땐 일이겠지. 이분의 일일 땐 일이었다가 이였다가 기울기가 사였다가 여기에 접하면서 가야 되거든. 이렇게.
네.
그럼 그래프의 개략적인 형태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야. 어디에서? 여기에서. 근데 음수일 때는 감소하는 거잖아. 접선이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야. 여기 접하면서 가야 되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얘기지. 이해가 좀 가니?
조금 어려워요.
어려워?
조금 어려워요.
그럼 이건 잘 이해가 안 간 거야. <laughs> 그럼 접선부터 다시 얘기했는데? 직선부터 다시 얘기했는데, 직선? 접, 접선이 뭔지 알아? 이렇게 접하는 선인 건 알아?
어, 네.
얘는?
접선
얘도 접선이야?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아, 접한다가,
네.
어, 그러니까 이 벽 같은 게 이렇게 있으면은, 음? 벽을 뚫고 지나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기대는 거야. 이렇게 이 접하는 게 이 뚫고 들어가면 안 되거든.
아,
그러니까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접선은 이거 접선이고 이거 접선이야. 근데 이렇게 지나가는 거는 활선이라고 그래. 접선이라고 하지 않아. 뚫고 두 점에서 만나잖아. 접선은 그 접점 하나의 스톱. 원이 있고 접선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리거든.
아, 네.
한 점에서 만나잖아. 얘를 접선이라고 하지 않잖아.
네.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나는 이 점을 우리는 뭐라고 불러?
접선.
접점이라고 부르고 얘는 접선이라고 하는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
네.
아, 또 길을 잃었네. 뭐, 뭐 하다가 우리가 접선하고 접점 얘기를 하고 있지? <laughs> 선생, 다시 y는 x의 제곱이라는 이차 함수가 있어. 그럼 얘는 무수히 많은 접선을 갖고 있지?
네.
응? 요런 접선도 있고 요런 접선도 있고 요런 접선도 있고 무수히 많은 접선이 있다고. 접선이, 요 접선은 x축이 되겠지, 그치?
네.
요런 접선이 무수히 많단 말이야. 그럼 이때 접선의 기울기는 다 양이고 이때, 요때, 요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전부 다 뭐야?
음,
음이지. 그러니까 접선이 뭔지 알고 접선의 기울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야지 미분을 도대체 왜 하고 미분한 것하고 원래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가 지금 연관이 되거든.
네.
그러니까 이거부터 정확하게 알아야 돼.
좀 알겠어?
아까보단.
좀 더 할까? 직선이 되게 중요하거든?
네.
직선에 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닐까, 우린? 응? 직선이 y는, 일단 대표적인 직선이 y는 엠엑스인데, 얘는 이렇게 일 차식이 왜 직선이라고 하냐면은 그림을 그리면 직선이 되지.
네.
그래서 일 차 함수를 직선의 방정식이라고도 하지, 그치? 근데 이렇게 제곱이 붙으면 휘지.
네.
그래서 곡선이고 이거는 포물선이라고도 하고. 근데 일 차식이면 다 직선이 된단 말이야. 직선은 두 가지 관점에서 바라봐야 돼. 아, 너무 어렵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무거나 하나 그려볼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 직선 그리기 되게 쉬워.
네.
자, 모든 함수의 관계식은 뭘 만드냐면 점을 만들어내. 점을, 근데 점이 어때? 무수히 많지?
네.
무수히 많은 점을, 많은 점을 열심히, 열심히 콩콩콩콩 찍어. 찍다 보면 뭐가 생겨? 그래프, 그림이 생기지, 그치? 무수히 많은 점을 찍을 거야. 점을 만들면 되지. 너가 한번 만들어봐.
어, 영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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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그리고요. 사실 이건 이것만 찍으면 되지.
네.
왜냐하면은 얘가 우리가 이미 직선인 거를 알고 있어, 그치? 이미 직선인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걸 이렇게 연결해 주면 돼, 그치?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꽤 의미가 있어. 얘 중에서 얘가 의미가 있어. 얘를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그렇지.
Y절편.
왜 y절편이겠어?
Y축이랑 만나서.
그렇지. 얘도 조금 의미가 있어. 얘도 의미가 있어. 얘는 뭘까?
X절편.
그렇지. x절편. x절편은 x축과 만나는 점이지.
네.
y에다 뭘 집어넣어서?
어, 영을 집어넣어.
영을 집어넣어서 구하지, 그치? 근데 그래서 이 직선 두 가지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는데, 일단 정점이란 표현을 써, 선생님. 정점. 반드시 지나는 점이 있다고 정점하고, 그 다음 기울기. 기울기는 뭐냐면은 왜 x 앞에 있는 요소야.
어.
요소 때문에 직선의 기운 정도가 바뀌어. 여기가 이가 곱해져가지고 이 x에 이가 곱해져가지고 하나가 증가할 때 두 개가 증가하게 돼. 그건 알아?
네.
그러니까 기울기가 이면은 하나 증가할 때 하나 증가할 때 두 칸이 올라가서 오른쪽 위로 향하는 거지. 기울기가 일이면
어, 한 번 할 때 한 번.
한 개 하나 증가할 때 하나 증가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지. 응? 직선을 다 아는 느낌인데. 자, 봐봐. 그럼 y는 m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런 게 있대.
네.
자, 이게 직선이래. 일차 함수래. 그럼 x 앞에 있는 계수가 m이잖아.
네.
기울기는 뭔지 몰라.
네.
기울기는 뭔지 모르지만 얘는 항상 어떤 점을 지나.
어떤 점을 지날 것 같니?
어,
즉 m의 값에 관계없이, 아, 글씨 너무 못 쓰는데, 관계없이 지나는 점이 있다고. 그 점이 뭘 것 같니?
일, 이.
그렇지, 일, 이걸 정, 이런 걸 정점이라고 그래. 다 아는데? 직선에 기울기가 음수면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거 알잖아, 그치?
네.
직선은 웬만한 거 다 아는 거 같은데? 응? 직선 아는 거 같고. 근데 접선은 직선이니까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지. 기울기가 m이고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이것도 아는 거 같은데, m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이것도 아는 거 같은데?
어, 어, 네.
이것도 알지, 그지? 그러면은 접선이 헷갈린 거구나. 그럼 만약에 삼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
네.
무수히 많은 접선이 있지. 무수히 많은 접선이 있어. 이렇게. 근데 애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 접했지?
네.
근데 이게 뚫고 지나갔어. 한 군데에서만 접하면 접선이야.
어,
여기를 뚫고 지나가더라도. 알았어?
네.
그러니까 원 같은 거는 이렇게 접하면 접점이 하나밖에 없잖아. 응? 그러니까 원하고 만나는 이 직선하고 만나는 점이 하나밖에 없다고.
네.
근데 삼차 함수하고 직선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더라도 여기서 접했으면은 여기서 접했으면은 접했으면 접선이 되는 거야. 응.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래프의 개략적인 형태하고 기울기가, 선생님 그려볼게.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양일까 음일까?
어, 음이요. 아, 양이요.
기울기가 기울기가 양인지 음인지가 헷갈리는 건가? 응?
이렇게만 보면 좀 헷갈려요.
이렇게 보면 내가 방향을 잘못 펴서 그런가?
네.
이렇게, 이렇게 봐도 헷갈려?
어, 양.
이때 접선의 기울기는 음, 기울기가 양인지 음인지는 안, 안 헷갈려?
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너 오른손잡이니 왼손잡이니?
오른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면 좀 덜 헷갈리거든. 오른손을 사람이 이렇게 했어. 오른손을 들어 이렇게.
네. 아, <laughs> 네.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양이야. 알았어? 이렇게 보통 오른손 들지 않냐?
어, 네.
어. 어쨌든 이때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어, 음.
음, 이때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양, 양 이렇게 하는 거잖아.
양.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가 양이었다가 영이었다가 기울기가 음으로 바뀐단 말이야. 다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었다가 다시 양으로 바뀐다는 거지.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양이냐 음이냐 양이냐에 따라서 그래프가 증가하냐 감소하냐 증가하냐를 따질 수가 있다는 거지.
네.
연결이 좀 돼?
어, 네.
이것 때문에 미분하는 거거든. 되게 중요한 얘기야. 응?
너무 길게 해서 복습하기 싫을 수도 있겠다. 선생님 원래 길게 하지 않는데 이상하게 길어졌다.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삼차함수가 있다고 쳐봐.
네.
얘를 그리래. 그럼 우리는 열심히 점을 만들어서 그릴 수 있어. 영일 때 영, 일일 때 마이너스 이, 이일 때 이인가?
네.
이 무수히 많은 점을 다 만들어서 열심히 찍다 보면 자연스럽게 연결된 그래프 그려주거든. 근데 그러긴 너무 힘들다고 이제. 그래서 요령을 배우는 거지. 그래서 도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거나 아니면 증감표를 이용해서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자는 거야. 그러니까 일종의 요령이지. 그 요령들을 배우는 거야. 수학이 별게 아니고. 근데 그 요령이 좀 귀찮지. 우리가 하기엔. 좀 시간이 걸려도 점 찍으면 편한데 별 생각 없이 되거든. 어쨌든 얘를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야.
네.
그걸 삼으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인수분해를 해주면 얘야.
네.
그치?
네.
자, 근데 얘, 얘가 뭘 구하는 식?
어, 접선의 기울기.
그렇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식. 그럼 선생님 질문을 할게. x가 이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니? 이렇게 물어봐. 접선의 기울기 얼마니? 이렇게 물어봐. 얼마일까?
구,
그렇지. 십이에서 삼 빼니까 구. 근데 이렇게 물어보는 게 너무 귀찮지 않니? 벌써 쓰는 게 아, 너무 귀찮아. 그래서 이걸 간단히 어떻게 물어볼 수 있어?
F 프라임이
이렇게 물어보면 되잖아. 수학에서 이런 기호들은 전부 다 왜 만들어내는 거야?
변하려고.
맞아, 편하려고 만드는 거야. 다 기호. 가장 중요한 기호가 뭘 것 같아? 등호야.
아,
이 같다는 기호. 이 같다는 기호에 대한 인식이 애들이 의외로 없어. 이 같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
네.
이, 이 등호가 진짜 중요한 건데 애들이 이것에 인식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떤 애들은 이쪽 미분해놓고 이쪽 미분 안 한단 말이야. 두 놈이 똑같아. 근데 얘를 미분했어. 그럼 얘도 미분해야지 같겠지. 한쪽만 미분하면 맞겠니? 절대 아닐 거 아니야. 그럼 그 얘기는 얘를 미분한 게 얘야. 그럼 얘를 미분한 건 얘야. 미분한 걸 간단히 점을 찍어서 표현한다는 거지. 편하지?
네.
<laughs> 편해. 수학은 편해. 어쨌든 선생님이 얘를 그릴 거야. 뭘 그릴 거냐면 도함수를 그릴 거야. 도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네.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플러스 일일 거야. 그리고 선생님이 물어봐. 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너가 구라고 그랬잖아. 그럼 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구라는 것은 사실 이일 때 이 점의 y좌표가 얼마란 얘기야?
네. 구.
구라는 거야. 이 도함수에서 y좌표는 이게 지금 f prime x지.
네.
이 도함수에서 이 점들의 y좌표는 뭐야?
어,
원래 함수의 접선의 기울기지. 원래 함수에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라고.
음,
이해가 가니?
이건 좀 안 가요.
자, 다시 너가 x가 이일 때 <clears throat> x좌표가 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뭐라 그랬어?
<laughs> 구,
접선의 기울기가 구라고 그랬지.
아, 네.
근데 이게 도함수야. 이게 도함수를 그린 거거든. 그럼 이일 때 이 점의 y좌표가 뭐겠어?
구,
구겠지.
네.
이때 이 구는 뭘 의미해?
어, 접선의 기울.
접선의 기울기. 그러면은 삼차함수가 있어. 이렇게 삼차함수가 있을 거야. 이게 이렇게 가.
네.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구인 거는 한 이쯤 되지 않겠어?
어, 냉.
그치? 이때 접점이 있을 거 아니야. 이때 이 접점의 x좌표가 얼마라는 얘기야?
이,
이런 얘기. 이해가 가니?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도함수가 그려져 있잖아. 이게 f prime x의 그래프야.
네.
이 f prime x에서 이 점들의 y좌표는 뭘 의미한다?
어, 접선의 기울.
접선의 기울기. 그럼 이 점들의 이 점들의 이 점들의 y좌표는 전부 다 뭐야? 영보다 클까 작을까?
어, 커요.
그지? 플러스지. 음? 요 점들의 y좌표는 영보다 클까 작을까?
작아요.
작지. 마이너스지. 자, 다시 이 빨간 줄, 즉 빨간색에 있는 점들의 y좌표가 플러스라는 얘기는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라는 얘기야.
어, 양, 네.
플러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 양이면 오른쪽 위로 가야 되는 거잖아. 그럼 그래프도 오른쪽 위로 이렇게 증가하면서 그려져야 되지 않을까?
음, 네.
그래야지 기울기가 양이지. 이해되니?
네.
그래서 플러스면은 증가한다는 거야. 이렇게 그래프가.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아,
근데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일까?
음수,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즉 이 점의 y좌표가 뭐냐고 묻는 거야.
이요.
다시 마이너스 이, x좌표가 마이너스 이, 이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식이지?
네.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얼마겠어?
영.
영이지. 그래프 해석을 좀 더 해야겠구나. 마이너스 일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려면 이렇게 접하는 직선이 x축하고 평행해야 되거든. 접하는 직선이 이렇게 평행해야 돼. 여기 접해야 돼. 그러니까 그래프가 여기서 다시 내려가야 되는 거지.
어, 네.
왜? 접선의 기울기가 이제 뭐가 됐으니까?
영,
음수가 됐으니까. 음수가 됐으니까 내려가야 된다고. 그래서 어디까지 내려야 될까?
일,
여기까지 내려가야 되지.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다시 양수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로 하려면 그래프를 이렇게 올려줘야 될 거 아니야.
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니?
어, 네.
진짜?
백 퍼센트는 아니고.
<laughs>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야. 되게 천천히 설명을 해본다고 해봤는데 모르겠어. 딱 제대로 알아듣는 것 같진 않, 않은 느낌이거든.
네.
그 접선에 대해서 약간 좀 헷갈려 하는 것 같고, 접하는 직선의 기울기에 관해서도 약간 좀 헷갈려 하는 것 같아.
네.
근데 계속 이것만 할 수는 없잖아. 하다 보면 늘겠지. 좀 모르는 게 모르면 좀 어떻게 계속 다시 물어봐야 돼.
네.
알았어? 응. 더 편하게 하려면 사실 직선부터 차근차근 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아서 <laughs> 그렇게, 그렇게 차근차근 하다 보면 시험 성적이 도저히 안 나와서 그렇게 하기엔 좀 어려울 것 같고, 어쨌든 일단 기억을 해야 될 건 이 에프 프라임 x에서 이 점들의 y좌표, 이 그래프에서 에프 프라임 x의 y좌표들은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해. 접선의 기울기가 양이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 접선의 기울기가 양으로 나오지. 만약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거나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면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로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런 그림은 절대 아니야. 이런 그림일 거란 말이야. 그지? 이렇게 올라가 줘야 되고, 음수일 땐 내려가야 되고, 양수일 땐 올라가야 되고. 일단 이건 알겠어?
네.
음, 일단 이걸 알아야 돼. 그리고 이 식은 뭘 구하는 식이다?
어, 접선의 기울기.
음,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식이다. 도함수, 도함수야, 도함수. 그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를 도함수라고 하고, 도함수를 구하는 것을 간단히 미분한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미분을 왜 하니? 라고 물어본다면 도함수를 구하는 거잖아, 미분을. 도함수를 왜 구해? 접선의 기울기 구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미분을 왜 하니? 고등수학에서는 그냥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라고 대답해도 크게 틀리지 않다고. 사실 그것만은 전부가 아니야, 미분이. <laughs> 이것만이 전부가 아닌데 어쨌든 그래. 사실 이걸 알면은 사실 다 한 거거든, 미분은. 자, 여기서, 여기서 우리는, 우리는 이 점에, 이 점에 왜 안 변했냐 색깔이? 이 점의 y좌표를 우리 뭐라고 하니?
어, 극대.
그렇지. 이 점의 y좌표는 뭐라고 하니?
극소.
극소. 근데 이때 이 점에서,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영.
네. 영, 영,
그러니까 그 값을 가지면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다?
영이다.
영이다. 그거 알면 되는 거고. 도함수의 그래프 가지고 원래 함수의 그래프도 그릴 수 있어야 되고, 증감표도 작성할 수 있어야 되고. 이, 이 개념을 정확히 잡으면은 이쪽 너가 질문한 거는 훨씬 덜 헷갈려.